왜 이렇게 늦게 왔어?
준효, 준효. 야, 주원 문 닫아. 준효 새끼. 알았어, 준효야.
자, 모두 조용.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전학생 들어와라.
여자야? 아, 여자 아니네. 쓰레기. 죄송합니다.
자, 전학생 소개하세요.
내 이름은 조현진이야. 한 학기 동안 잘 지내보자.
자, 저기 빈자리에 가서 앉아라.
오. 앉아. 야, 너 어디서 전학 왔냐?
너 농구할 생각 있어?
농구해봤어?
아, 내가 농구를 잘 못해. 근데 너네 농구 많이 해?
전국대회 몰라?
전국대?
전국대회 몰라? 웬만한 애들은 다 알 텐데.
아, 내가 촌에서도 잘 몰라.
그래? 그럼 우리 농구 같이 할래?
야, 뭔 쟤 농구야. 촌에서 왔대잖아.
야, 우리 빨리 농구하러 가자.
아이고.
어? 야, 같이 농구 연습하러 갈래?
근데 농구 연습하는데 왜 가?
어차피 개인전이라서 상관없어.
그래.
걔를 왜 데리고 와?
연습하는데 방해되잖아.
어차피 개인 연습이라서 상관없잖아.
야, 너 진짜 잘한다.
연습하면 돼. 매주 토요일마다 연습하니까 시간 되면 한번 와.
꼭 갈게.
아니, 한번 치우면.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Yeah yeah.
Woo! Block B. Yep. It's excellent, baby. Wow, 놀라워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지금부터 전국 농구대회 선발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 김남훈.
나은아, 너 농구대회 참가 선수 됐지?
응, 근데 왜?
만약에 이기면 우리 아빠께 그 메달 드리자.
그래, 그럼 우리 이기면 아빠 납골당에 올려드리자.
그래.
누나 요즘 김나와 전학생이란 말 있지 않아?
그니까 짜증나 완전. 무슨 키다리 아저씨도 아니고.
걔 좀 놀릴까?
어떡해?
그냥 걔 농구에서 이기면 받는 메달 당연히 아빠 납골당에 갖다 준다고 했잖아.
죽은 사람이 그런다고 살아남아? 그래서 뭐 못 나가게 하게?
응, 긴장 없어도 우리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그래? 해볼까?
그래, 한번 해보자.
좋아. 됐어, 김나한테 오라 했어.
완전 착한 동생.
나은아, 뭐야?
누나 미안한데 나 먼저 갈게.
어, 공부.
한 분씩 차례로 말씀하십시오.
나문이의 보호자입니다. 나문이가 다리를 다쳤어요. 그건 누군가의 문자를 받고 어디론가 갔는데 이후 나문이가 책상에 깔려 있었습니다. 이건 직접적으로 폭력을 휘두르진 않았지만 분명 인섭이와 효준이가.
지금 듣자 하니까 다 인섭이와 효준이의 탓으로 밀어붙이시는데 우리 애들이 그랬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까? 왜 아버지 없는 아이들을 학교폭력 가해자로 지목합니까?
돈 없이 자라니까 버릇도 없네.
두 분 진정하시고 피해자 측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계십니까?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그것 보세요. 정확한 증거도 없으면서 괜히 순수한 아이들을 가해자로 만들기나 하고. 자꾸 이러시면 저희도 명예훼손죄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증거도 없이 우리 아이들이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양측 다 진정하시고 피해자 측 정말로 정확한 증거나 자료 없습니까?
정확한 증거는 없지만 창고로 오라는 문자를 제 눈으로 봤습니다.
두 분은 가셔도 좋습니다.
현진아, 내가 다리를 다쳐서 농구대회에 못 나갈 것 같아. 중요한 경기니까 네가 대신 나가줬으면 좋겠어.
왔구나. 내 공연 날짜 잡혔어. 여기 표야.
아, 근데 이게 농구 대회 날짜가 겹치는데?
그러면 김남훈이 나가면 되잖아.
아, 근데 남은이가 다리를 다쳤어.
그럼 그 친구들 있잖아. 그 인섭인가 뭔가 하는 친구들.
아, 이번에는 내가 꼭 나가야 될 것 같아. 다음에 꼭 갈게.
이번이 내 생애 가장 중요한 공연이야. 꼭 와줘.
설명을 해줘 길어. 미안해.
왜 불렀어?
말할 게 있어.
뭔데?
나 농구대회 못 나갈 것 같아.
왜?
효소 공연 때문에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네가 도전하지 않는 이유가 네가 원하지 않아서라면 나는 널 존중해. 하지만 네가 도전하지 않는 이유가 질 것 같아서 무서워서라면 나는 너를 알고 싶지도 않아.
수많은 연인의 정을 모아도 내 가슴에 타는 우정의 불에는 미치지 못한다. 항상 이 가슴에 꺼지는 일 없이 내 혈맥은 따뜻한 때의 물결을 친다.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일. 기대만큼 두려운 미래지만 너와 함께 달려가는 거야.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 이제 시작이란 마음만은 잊지마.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음을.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 내겐 꿈이 있잖아.
전반전 종료!
이대로 열심히 가자.
아니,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완전 지고 있잖아 우리가.
그냥 우리 후반전에 맨투맨으로 가자.
그니까 그리고 파울 그냥 완전히 잘라버려. 슛 찬스 나면 바로 쏘고.
후반전 시작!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
경기 종료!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break. I'm a hot air balloon that could go to space. With the air, like I don't care, baby, by the way.
공연 못 가서 정말 미안해.
여기 나 공연 날짜 바뀌었어. 나도 그때 아무 이유 없이 무턱대고 화내서 미안해.
그 후 현진이와 효선은 결혼하여 잘 살았다고 한다. 뭐, 아닐 수도 있고.
Picture me without you, but I can't. 'Cause we could be immortals, immortals, just
하려고 너 쟤 미는 거.
내려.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슬레이트를 내려.
안 보이지?
엄마 뭐야? 엄마 뭐야?
나와.
뭐야?
그냥 나와.
뭐야?
아니 나오라고. 나오라. 두 분은 가셔도 좋습니다.
공연 못 가서 정말 미안해.
아 뭐야?
You, but I can't. 'Cause we could be immortals, immortals, just not alone. Live with me forever now.